HMM이 수익 안정화 계획에 맞춰 벌크선 매출 비중을 넓히고 있습니다. 6일 업계에 따르면 HMM이 현재 보유한 벌크선대는 34척으로 지난해 말 기준 29척에서 5척 증가했습니다. 이에 벌크선 매출 비중이 작년 약 6% 수준이었지만 올해 상반기 14%로 2배 이상 증가한 모습입니다. HMM이 벌크선 사업을 넓히는 이유는 컨테이너 시황이 내년까지 회복되기 힘들 것이란 전망 때문입니다. 컨테이너 운임 지수인 SCFI는 코로나19 시대 5000포인트를 넘어섰다가 급락해 올 3월부터 6개월 넘게 1000선 안팎을 유지하는 상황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매출 구조가 컨테이너선 부문에 치우친 HMM의 실적 변동성이 극심한 상황입니다. 에프앤가이드에 따르면 HMM의 3분기 실적 전망치는 매출액 2조 1296억 원, 영업이익 1,551억 원으로 예측됐습니다. 이는 전년 동기 대비 각각 58.3%, 94% 하락한 규모입니다. 이에 HMM은 2026년까지 선대 변화를 추진해 향후 벌크 선대를 55척까지 늘릴 전략입니다. HMM의 이 같은 사업구조 다각화로 내년 수익성 악화 일부를 개선할 수 있을 것으로 관측됩니다. 뉴스토마토 이승재입니다.